저는 피임약을 먹으니까 따로 콘돔을 끼지 않아요. 처음 관계를 나누는 사람과도 콘돔 없이 사랑을 나눕니다. 피임약이 있다면 콘돔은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것은 틀렸습니다. 이분 너무 강심장인 것 같아요. 피임약을 먹으니까 내가 뭐 콘돔을 안 쓸 수도 있다. 거기까지는 나도 오케이. 그런데 처음 보는 사람과도 콘돔을 안 써요? 이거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 콘돔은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. 첫 번째는 피임. 피임 효과로서는 이제 제대로 사용했을 때 97% 정도 피임 효과가 있다고 보고요. 3%는 제품 하자를 생각했을 때 이제 97%라고 얘기를 하고요. 특히 제 생각에 이제 콘돔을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내가 이 사람과 처음 성관계를 했을 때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콘돔을 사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저 항상 이제 환자들한테 얘기하거든요. 지금 침대 위에는 너와 나만 있지만 사실 지난 3년간 내가 관계한 사람들과 네가 관계한 사람들이 그 균이 다 이 침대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 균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 잘 모르는 상대와 성관계를 할 때는 반드시 콘돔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